예, 요즘 핫한 전시회 세 가지를 소개하도록 할게요. 전시회는 천천히 걸으면서 작품의 요모조모를 하나씩 살펴보면 무에서 유를 창조한 작가의 얼굴과 완성을 위해서 열정을 쏟는 그 자태가 떠오르게 됩니다. 아울러 고유의 스타일과 향기를 느끼면서 작가의 철학과 심리 그리고 환경까지도 상상하게 됩니다. 한편으론 어떤 사물이나 풍경을 언제 어디서나 화폭에 담을 수 있고 또는 사진기에 옮길 수 있는 실력과 기술에 깊은 존중을 표하게 되지요. 그래서 저도 그것을 느끼는 기쁨을 만끽하려고 혼자서도 가능한 한 많이 전시회장을 수시로 찾도록 노력을 합니다. 작가는 뇌에서 표출시켜서 좋고 관람객은 시선을 통해서 뇌 속으로 그 감흥을 집어넣어서 좋지요. 그 기쁨을 누릴 수 있는 요즘 핫한 전시회를 소개합니다. 먼저 프리다 칼로 전시회예요. 현대백화점 무역센터점 그 안에 있는 화랑에서 열리고 있는데요. 3월 26일까지 자유관람입니다. 20세기 멕시코 화가로 원시주의적인 양식의 자화상으로 유명하며 주요 작품은 내 옷이 거기에 걸려있다입니다. 멕시코에서 태어나서 버스 사고로 인한 상처를 회복하면서 혼자서 그림을 그리기 시작했습니다. 어릴 때 걸린 소아마비에 이은 버스 사고로 절망한 채 그 고통을 강렬하고 충격적인 화풍의 작품으로 그려냈지요. 이러한 화풍 덕에 초현실주의자로 분류될 때도 있지만 본인은 이와의 연관성을 부정하고 있습니다. 병실에 누워서 그리기 시작한 자화상으로 자신의 인생과 경험 그리고 환상을 모두 표현했으며 평생을 온전한 몸으로 살 수 없게 됐음에도 불구하고 좌절하거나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꼭 한번 가보시기 바랍니다. 예, 두 번째는 지금 오랫동안 이미 하고 있는 알버트 왓슨 사진전입니다. 3월 30일까지 자유 관람이고요. 아직 시간이 넉넉합니다. 예술의 전당 한가람 미술관에서 열리고 있습니다. 이 작가는 유명한 사람들의 그 얼굴을 또 많이 사진에 담았어요. 그래서 세계적인 작가로 영향력 있는 20인에 선정되기도 했지요. 자, 대단한 것은 이분이 한쪽 눈이 안 보이는 선천적인 장애자였다는 사실입니다. 장애에도 불구하고 엄청나게 사진을 잘 찍는다고나 할까요?
대단합니다. 어려움을 딛고 아직도 현역으로 활동할 수 있는 그런 작가의 수작을 감상하는 것처럼 또 기쁜 일이 어디 있겠습니까? 예, 예술의 전당 한가람 미술관에서 현재도 열리고 있습니다. 자, 다음번에는 빈센트 발 전시회입니다. 자, 이분도 새롭죠. 완전히 이게 새로운 거를 갖다가 이렇게 만들어내는 작가들이 대단한 것 같습니다. 여기는 제가 두 번이나 가봤는데요. 이분들 작품은 그림자를 그 사진으로 담았어요. 자, 그림자를 사진으로 담는다는 게 새로운 장르인데 우리는 그런 장르에 대해서 뭔가 좀 존중심을 가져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그 바깥에 석촌 호수가 보이고 있어서 그림을 보면서 또 바깥에 view를 감상할 수 있는 그런 재미가 있습니다. 자, 이분들의 작품을 보시고 또 이 그림자 발 전시회는 언제까지 열리냐 하면요. 정확하게 4월 23일까지 열려요. 그리고 잠실역에 내려서 그 KT 쪽 오른쪽으로 쭉 가면은 KT가 나옵니다. 그 KT 건물에 들어 있습니다. 뮤지엄 209호고요. 4월 23일까지 열리니까 꼭 가서 보시고 즐기시기 바랍니다. 이곳의 정확한 주소는 서울 송파구 잠실로 209 소피텔 건물 3층입니다. 예, 이 세 가지 전시회 중에서 여러분들이 시간을 내서 같이 보시면 뭐 뇌에 청소가 되는 그런 기쁨을 느낄 겁니다. 예, 전시회보다 편안하게 문화생활을 하는 것은 없습니다. 꼭 가서 즐기시고 기쁨 만끽하시기 바랍니다. 또 다른 전시가 있을 때 여러분에게 소개 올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